저는 정확한 내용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 과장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ESH Engineering의 이동혁이라고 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우선은 어, 저희는 배관을 청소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 연구하고 좋은 제품들을 국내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업체고요. 어, 배관을 청소하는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프링 머신, 두 번째는 고압 세척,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세 번째는 flexible shaft입니다. 설명드릴게요. 근데 이제 그냥 끊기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엔진이랑 샤프트를 갈아줘야 돼요. 동영상을 쓰면 왜냐면 기름이 많이 그랬는데 상수도를 지금 두 명씩
어, 이쪽에 부하가 많이 가기 시작하면은 기계가 신호를 줍니다. 기계가 작업을 하시다가 갑자기 끼리릭 하고 멈춰요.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그때 옛날에 비교해본 게 있거든요.
그게 이제 지금 부하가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럴 때는 발 잠깐 뗐다가 알피엠을 좀 조절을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샤프트를 조금 빼고 다른 부위부터 좀 작업을 하신다던가 그런 식으로 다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수돗물로 해가지고 상수도로 바꾸는 거는 한 다섯 대가 됐어요. 상수도로 해가지고. 다 바꿔보신 거 아니에요? 있죠.
참고로 이 기능이 없는 기계들은 어, 굉장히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 이 기능이 있는 기계는 이 PICOTE 제품밖에 없습니다.
근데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얘가 계속 한쪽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이물질에 껴서 안 빠질 때도 순간 있을 수도 있어요. 정말 가끔씩 일어나는 일이지만 그럴 때는 역방향으로 계속 돌리고 있지 마시고 계속 꾹 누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살살살살. 이 이유는 역방향으로 이 샤프트를 오래 돌리면은 이 샤프트가 제조될 때 방향이 있기 때문에 역방향으로 오래 돌리면 이 샤프트가 풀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되고 웬만하면 작업은 항상 정방향으로 해주셔야 돼요. 네, 그렇게 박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얘를 빼내야 될 때만 역방향을 활용해 주시는 거고요. 이 맨 위에는 알피엠 조절입니다. 올리실수록 알피엠이 올라가고 알피엠은 정확히 여기 몇 알피엠인지 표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작업하시다가 좀 뭐 위급 상황이 있다, 긴급 상황이다 하시면은 요걸 꽉 누르시면은 그냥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건 긴급 버튼이니까 누르시면 되고요. 작업, 아, 작업을 시작하실 때 간혹 저한테 다 전원 켜고 알피엠도 올렸는데 작업이 안 됩니다, 이게 회전이 안 합니다 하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상
그때 보면 이 비상 버튼이 꼭 눌려 있어요. 이거 꼭 이렇게 돌려서 열어놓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 외에 작업하실 때 또 주의사항은 이 샤프트가 지금 다 감겨 있잖아요, 이 림통에.
그냥 실어놔도 좀 빡세겠다.
그래서 천오백 알피엠으로 오랫동안 작업을 하면은 여기가 좀 열이 날 수 있어요.
근데 아니 내 말은 무게가 문제가 아니고 실어 옮기다가 저거 지금은 저 외부 충격이 들어오면 내가 외부 충격을 받다가 뭐 제가 안 이렇게
그러니까 작업하실 때는 항상 이 녀석을 땅바닥에 오 미터든 십 미터 정도 풀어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해도 만약에 작업하다 열이 좀 난다 그러면은 잠시 쉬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한 오 분, 십 분 정도 잠시 쉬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떻게 관리해야 돼? 차에 뭐 앞으로.
막시밀러 제품은 우리 PICOTE 제품 중에 가, 가장 큰 모델급에 속하는 모델이고요. 음, 무게는 대략 팔십 킬로그램이고 실제로 작업하시는 경우에는 한 두 분이나 세 분이 한 팀을 이루어서 쓰시는 장비예요. 혼자 쓰시는 장비는 절대 아니고요. 아마 이 밑에 급인 슈퍼 미디 밀러 모델은 기존에 사장님들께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제품은 그 위에 모델 사양인 막시밀러고, 이 샤프트는 십이 밀리미터 샤프트고요. 슈퍼 미디 밀러와 마찬가지로 같은 십이 밀리미터 샤프트인데 조금 더 이 피복이 두껍고, 어, 뻣뻣합니다. 그래서 직진성이 더 좋고 힘이 전체적으로 더 좋은 모델입니다. 전원을 킬 수 있고요. 그러면은 셋업이라고 글씨가 뜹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역방향, 정방향, 방향 선택을 하는 건데 가능한 정방향을 작업하시는 게 좋고요. 이 부분은 이제 알피엠 조절입니다. 최대 천오백까지 올라가고요. 어, 한번 간단히 제가 해보면은 보시면은 발로 밟을 수 있게 페달 안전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이게 오백 알피엠 수준이고요. 네. 보시면 천이 알피엠입니다. 알피엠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뜨는데요. 천오백까지 한번 올려볼게요.